네, 오늘 처음에 의정부에 갔었고요. 어, 의정부에서도 꽤 많이 시장에서 들렸고, 간혹, 어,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그게 좀 마음이 아프고, 대체로는 조금 긍정적인 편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천에서, 아, 포천에서는 많이들, 아, 안 됐다. 정말 빨리, 어, 이거를 잘 알려야 되겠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아직 나이 드신 분들 재래시장에서 해서, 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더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서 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간혹 아직도 모르시는 분, 그리고 지금 여기 마지막으로 의정부역에 왔는데 의정부역에서도, 어, 어떤 분들은 받아보시고 이게 뭐냐고, 그래서 아, 박근혜 대통령님 통치 행위 하시다가 죄가 없는데 이십사 년 지금 징역을 받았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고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이십사 년 징역을 받은 것 자체를 지금 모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 정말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같이 분개하시고 대신 이렇게 많이 좀 퍼뜨려 달라고 하시고, 또 이 전단지 보시고 당부 보시고 아, 이거 빨리빨리 퍼뜨려야 되겠다. 빨리 알려야 되겠다. 빨리 알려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말씀에 좀 힘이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대통령님께 응원 메시지라든가 이런 거.
예, 박근혜 대통령님 정말 힘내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몸무게가 정말 성인 몸무게로서는 있을 수 없는 삼십육 킬로그램에서 삼십칠 킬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없는 몸무게입니다. 걸어 다닐 수조차도 없는 거고요. 이런 인권 유린에 대해서 이게 내 가족이라면, 내 부모님이라면, 내 가까운 지인이라면 어떨까 다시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해서 좀 법적으로, 어, 법적으로 하자가 있으면 모를까. 정치 보복은 선진 사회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없어져야 될 정치 보복이야말로 없어져야 될 적폐가 아닐까 싶어요. 이런 적폐는 정말 끊어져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 너무나 많은 진실이 은폐되고 의혹이 거짓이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이런 거짓이 우리나라를 지금 뒤덮고 있어요. 우리가 선진국으로 선진사회로 발전하려면 이 모든 의혹과 거짓이 낱낱이 밝혀져야 됩니다. 그래서 억울하게 인권유린 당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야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대한애국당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동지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 말씀 잘한다고 난리 났어요. 오, 이놈들아, 형을 바꿨다고 날 아, 말씀 잘한다고 난리가 났어.
아, 근데 나는 못하는데 어떻게 비교가 될 텐데.
아, 하시면 또 계속 놀라, 늘어나. 이뻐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그 오늘 그 애국당 우리 예쁜 버스 타고 봉사활동을 하다가 느낀 점이 참 많았습니다. 아, 우리 조원진 의원님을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아, 우리 의원님 같이 그런 분만 우리 대한애국당에 셋만 있으면 이 나라 바로 바뀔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 내가 진짜 대한애국당 참 너무 사랑, 정말 뭐라 그래야 되나, 사랑스럽고 정말 내가 애국당에 가입한 게 참 너무 좋구나. 감사하기 너무 진짜 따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의외로 반면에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이 또 많이 받더라고요. 오히려 학생들, 중고등학생들이 어, 옛날 같으면 그냥 삐죽삐죽하면서 그냥 받지도 않았는데, 어, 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부모님하고 꼭 보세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잘 받아주시더라고요. 근데 하물며 연세 드신 분들이 오히려 옛날 그 학생들처럼 반응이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른들이 계몽 운동을 열심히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려면 우리들이 하나하나 다니면서 계몽 운동하고 정말 대한 국민으로서며 애국하는 활동으로 열심히 우리가 지켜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대한민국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대한애국당 만세, 조원진 의원님 만세, 우리 애국당 국민 애국자들 만세. 오늘 참 느낀 점이 많은데요. 말씀을 많이 <laughs> 드리려면은 뭐 끝이 없지만, 그러니까 오늘은 간략하게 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또 오늘 너무너무 또 감사한 일이 뭐냐면요. 제가 구 호선 지하철을 탔는데요. 어, 흑석동 거기서 이렇게 학생들이 많이 내리는, 내리고 타고 하는데 태극기를 많이 들고 타, 타고 이렇게 많이 가방에 부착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이번에 토요일 날 잠실했을 때도 뭐 건국대 기자들이 많이 왔는데요. 많이 알려주신다고 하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우리, 우리들도 정말 알리고 휴대폰을 찍으면서 알리고 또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애국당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아, 잠깐 인터뷰 좀 하시죠. 오늘 봉사 후기 수고하셨어요. 봉, 봉사 후기.
안녕하세요. 동그라미 방송 시청자 여러분. <laughs> 네, 여기 의정부 시청 앞인데요. 저희가 예, 오늘 당사에서 대한애국당 버스 타고 예, 여기 와서 포천, 동두천, 네, 삼 차 여기까지 지금 당보를 돌렸는데요. 여기도 진짜 너무 여기저기 가, 오나가나 좌빨 지역입니다. 그래서 참 힘들었습니다. 힘들고 여기 서명하시는 분들 수고 많이 하시고 이러는데, 음, 다들 예, 저보 암덩어리라는 얘기를 들었고 얼마나 기가 차든지요. 어? 저런 암덩어리 때문에 나라가 망한대. 세상에 누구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데 그 소리 듣고 기겁을 했습니다. 제가. 어? 그 앞에서 당보를 찢어버리는데 제가 그 당보 찢은 거 주세요 했더니 나한테 왔으니까 내 거라고 안 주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저 그런 어이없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아, 여하튼 이 당보 봉사하시는 분들 대단하십니다. 서명하시는 분 더 대단하시고 감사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대한애국당 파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삼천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치보복 중단하라! 즉각성복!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성복! 즉각성복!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내일 봐요. 수고했어요. 예, 나는 다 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버스가 어떻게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어유, 기장님. 한번 살짝 찍고 내려갈게요. 우와, 멋지다, 버스. 아, 저기, 아니, 내가 몇 개 갖고 갈게요. 몇 개 갖고 갈게요. 아, 저는 한 일이 없습니다.
아, 동그라미세요? 어? 어, 그래? 명함 하나 주세요, 그럼.
홍보 좀 해주세요. 홍보 좀 해주세요. 아예 동그라미에요.
네.
가방이 있는데.
물 내어 있어요, 물 찬물.
동그라미. 한 말씀 하실래요? 잠깐만요.
아, 동그라미 화이팅!
잠깐만요.
진짜 동그라미 요즘에 많이 올라와요. 우리 많이 좀
자, 앉아보세요. 이렇게 하지 말래요.
잠깐만요. 한 말씀을.
요즘 많이 올라와요, 동그라미. 네.
네.
여기 동그라미 신경 쓰.
어, 지금 하는 거야? 인터뷰 좀 하실래요? 잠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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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요. 인터뷰 잠깐만. 이 분만 하고 갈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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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늘 어, 저희는 애국버스를 타고 의정부 역 앞에 왔습니다. 여기 그 우리 그 위치가 너무 아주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고 너무 좋고, 저희가 이제 아침에 열 시에 당사 앞에서 무조건 출발합니다. 매일같이 시간 되시면은 합류해 주셔서 나오셔가지고 어, 시민들과 직접 부딪히고 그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고요. 상당 많은 용기가 생겼습니다. 저희들이 직접 현장에서 부딪히는 일은 무엇보다도 좋은 경험이고, 우리 애국당에 우리가 정말 앞으로 어, 얼마 남지 않은 육일삼 선거 전에 정말 분발해서 하루에 한 번이라도 나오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애국버스를 타고 어, 이렇게 순회하면서 이렇게 많은 자원봉사에 도움을 주셨으면은 저희와 같은 그런 보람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한번 우리 전부 일동 화이팅 한번 하- 해볼까요? 애국버스? 아, 다 하셨어요? 우리 한번 애국버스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한 의정부 화이팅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의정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대한애국당 화이팅!
대한애국당 화이팅! 조원진 화이팅!
애국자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아, 예, 예, 예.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세요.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정치보복 중단하고 대통령을.